그리고 요것도 같이 봐야죠. 우리 리월 묶음 배너가 다시 나오게 되죠. 백출, 신학, 각청, 가무, 치치, 타르탈리아, 소가 나오는데 일단 상시 캐릭터 2명은 빼고요. 최근에 솔직히 말하면 백출도 입지가 <laughs> 아쉽긴 해. 솔직히 말하면 유니크한 포지션인 것도 맞았거든요. 쉴드를 주면서 풀원소이면서, 그쵸? 근데 이제 풀원소 자체의 입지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쉴드랑 파티힐이랑 풀원소 부착이랑 다 하다 보니까 사실은 상당히 괜찮은 캐릭터인 거는 또 맞거든. 예를 들면 뭐 클로린드 파티나 뭐 라이덴 파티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데려간다라던가 이런 것도 충분히 괜찮았는데 최근에 내가 백출을 많이 데려갔느냐 라고 생각해보면 그러지 않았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내 경험에 의한 생각이지만 실로닌도 있고 다른 캐릭터들이 다 있는 상황에서 그 만개 파티나 이런 쪽을 물론 저번 5.2 나선에서도 쓰긴 했지만 나행시를 썼지 푸나백을 쓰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 핵심은 그거 같아. 백출이 각광을 받은 이유가 푸리나잖아요. 우리가 단독으로 백출을 많이 썼냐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니야. 그치? 풀원소나 촉진 파티에 들어간다라고 해서 백출을 단독으로 항상 잘 썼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백출이 왜 각광을 잘 받았냐라고 생각해보면 느비에트 파티에서 푸리나 버프용으로 쓰던가 아니면 푸나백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해가지고 백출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긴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푸리나를 우리가 어디에 많이 쓰냐라고 생각해보면 실로닌과의 조합이 너무 많이 쓰이게 된 거죠. 그게 좀 큰 것 같긴 해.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물론 지금 채팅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캐릭터들을 뽑아놓으면 사실은 다른 캐릭터가 자유로워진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백출은 챙겨놔도 사실은 손해는 없어요. 손해는 없는 건 맞는 것 같긴 해. 다만 내가 그거를 꼭 해야 될 이유가 이제는 줄어들어 버린 거지. 예전에는 자리가 항상 부족했잖아. 한쪽에는 베넷 줘버리고 한쪽에는 백출 푸리나 주는 이런 식으로 파티가 딱 명확하게 갈렸다라고 한다면, 혹은 뭐 나행시를 쓰든. 근데 이제 백출이 그러지 않게 돼버린 거죠. 한 자리에는 베넷, 한 자리에는 실로닌 이런 식으로 나뉘거나 뭐 약간 분배 자체가 힐러들이 많아지면서 생긴 현상으로 보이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내가 얼마나 많은 서포터들을 가지고 있느냐가 기준이 되겠죠, 당연히. 하다못해 그냥 클로린드 파티 쓸 때도 개인적으로는 저는 키라라 쓰거든요, 그냥. 어차피 클로린드가 자기 자힐 덱이니까 그냥 키라라로 밀어버린단 말이야. 그거 막 원충 챙길 필요도 없고 이런 것들 다 고려하게 돼버리면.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백출이 나중에는 각광을 다시 받을 수도 있긴 해요. 메타는 계속 돌고 돈다라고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근데 현재로서 이제 와서 뽑아야 되느냐, 꼭 뽑아야 되는 포지션에서는 내려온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돼. 실로닌이 복각을 했어. 모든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뉴비면 실로닌 무조건 빨리 뽑으세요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 근데 백출이 복각을 했어. 뉴비면 빨리 백출 뽑으세요라고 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예전에는 그래도 느비예트 있으면 백출 무조건 뽑으면 좋아요 이런 식의 느낌의 뭔가 말이라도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런 단계는 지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 맞아. 레벨 확장되면은 또 다르긴 해요. <laughs> 근데 그거는 이제 또 봐야 되는 거고, 만약에 레벨 확장돼가지고 만개, 발화, 뭐 촉진, 발산, 데미지 더 올라가 그러면 이제 풀원소랑 번개원소가 세지니까 그럴 수 있긴 한데 그건 너무나 큰 미래고 사실 뭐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할 수 있거든요. 워낙 찌라시가 돌긴 했었으니까. 다만 현재 기준 5.3 기준에서 봤을 때는 백출의 메리트가 좀 많이 떨어진 거는 맞는 것 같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좋은 서포터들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 거지, 내가 없어 라고 하면은 뽑아도 당연히 괜찮습니다. 백출 뽑는다고 해가지고 아 얘 말고 쟤 뽑으면 나서 빨리 깨는데 이런 생각을 들 것도 아니고요. 그치, 푸나백 포지션에서 푸나실로 가기도 했고 뭐 푸야실을 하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백출이 다시 떠오르려면 그쵸, 스킨을 빨리 <laughs> 내줘야 되지 않나? 스킨을 빨리 정장 입고 있는 걸로 하나 이쁘게 내줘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친구가 다시 날아오르는 길은 그것뿐이야. 일단 자기 역할은 명확하게 됐거든요. 이제는 본인의 역할은 딱 고정이 됐어. 이제는 활약할 수 있는 포지션이 좁아진 거죠. 다른 분야에서는 얘가 더 잘하니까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면 이제 백출이 이제 그 활약하는 그 포지션에서만이라도 인기를 더 많이 받아가려면 스킨 나와야죠. 얘가 향릉처럼 껴입어도 돼. <laughs> 향릉처럼 여기다 곰돌이 모자 쓰고 그래도 상관없으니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뽑아도 손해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본인이 얼마나 많은 서포터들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한번 들어가는 걸 추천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바로 옆에 있는 게 신학인데 얘가 진짜 애매합니다. 나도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신학이 진짜 애매해. 왜냐면 신학이 정말 각광을 잘 받는 순간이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돌파도 1돌파까지 찍은 다음에 원충 이슈라던가 버프양이라던가 모든 거를 해결한 이후에 얼음 서포터일 때 각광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유니크한 포지션, 그치? 유니크한데 너무 유니크해서 문제인 거지. 그 조합 자체가 유니크해져 버렸지 이제는. 예전에는 그 조합이 이제 하나의 파티를 담당해줬기 때문에 반대편을 좀 잘 짠다라던가 그런 게 있었긴 하거든요. 이제 이나즈마 시절이죠. 수메르 넘어오는 순간부터도 점차 줄어들었지 역할이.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야. 수메르 넘어갔을 때 딱 받았던 게 얼음 덱과 풀 덱이 있으면 얼음 덱이 잘했던 걸 이제 풀 덱도 잘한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얼음 덱보다 세팅이 쉬운 풀 덱이 올라왔단 말이죠. 그리고 얘가 뭐 복각을 많이 안 한다라던가 얘네들이 세팅을 해주기 위해 들어가야 되는 레진이 많다라던가 이런 것들 다 고려했을 때, 그치, 빙결 자체가 원신 나선에서 배척을 받았죠. 정확하게는 나선을 설계하는 팀으로부터 배척을 받은 게 맞겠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은 빙결을 많이 할 필요가 없었지. 근데 이 친구가 주는 버프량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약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가 약한 게 아니야. 얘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얘를 쓰는 파티가 카운터를 맞고 있다. 몇 년 동안. 그래서 뽑을 일이 사실상 거의 없었다 였는데 이제 넘어온 거죠. 넘어오면서 신학을 얼음 파티만으로 쓰기에는 별로였던 건데 차스카가 나왔죠. 그쵸? 차스카가 나오고 제일 큰 것 중 하나, 내년 내후년 됐을 때 오는 나라가 스네즈나야다라는 거, 이거 하나 때문에 이 친구한테 혹할 수 있다라는 여지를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차스카는 우리가 시틀라리도 뽑았기 때문에 뭐 신학이 꼭 필요해 이럴 수 있긴 해. 다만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좀 핵심 같아 보이긴 합니다. 물론 스네즈나야 가서 스네즈나야 용 얼음 서포터를 안 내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내주긴 할 거야. 내주긴 하겠지만 그 전 기간 <laughs> 한 뭐 6개월이든 3개월이든 일단 신학이 높게 평가를 받는 구간이 오긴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죠. 맞아. 스네즈나야 가서 신학이 너무 독보적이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예전에 야란 나왔을 때 행추랑 같이 쓰던 것처럼 야란 행추 같이 쓴다 이런 것처럼 뭐가 나와가지고 걔랑 신학 같이 쓴다 이럴 수도 있고, 나왔는데 뭐야 그럴 자리 없어 너 빠져 하고 새 캐릭터 쓴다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되게 애매한 포지션이야. 이게 지금 예측하기 되게 위험한 상황이긴 해요. 다만 하나 생각을 하자면 당장 뽑았을 때 차스카가 있는 사람들 기준에서는 쓸 수 있긴 하더라. <laughs> 이게 있는 거지. 그러니까 뽑아도 완전한 손해까지는 아닌 거지. 완전 꽝 이 정도는 아니고 뽑았을 때 쓸 곳이 있긴 하다. 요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죠. 그래서 고민이긴 합니다. 얘를 당장에 뽑았을 때 얻는 이득은 기존에 아야카 파티를 쓰던 사람들이 아니고서야, 그리고 사실상 아야카 최근에 뭐 복각을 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 내가 기억하기론 폰타인 때인가? 그 이후로 안 하지 않았나? 몇 년 동안 얘만 기다렸어요 하지 않는 이상 사실상 그거 보고 들어가려는 사람들보다는 차스카 보고 들어가려는 사람들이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다만 차스카 역시도 시틀라리가 나와버렸다 보니까 굳이 얘 써야 될 이유가 없는 것도 맞고, 그래서 일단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여유가 있을 때라고 하면은 약간 우리가 코인 사듯이 <laughs> 투자를 해놓을 수 있다라고 봐요. 뭐 뽑아놓고 안 키우고 이제 묵혀놨다가, 왜냐면 얘가 복각을 죽어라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좀 그렇긴 해요. 얘가 복각을 좀 많이 했으면 모르겠어. 근데 복각을 안 했잖아. <laughs> 아니 얘가 자주 복각하는 캐릭터였으면 사실 이렇게 말도 안 해요. 그냥 나중에 그때 나오면 또 뽑지 뭐 이렇게 하겠는데, 뽑았더니 막 나중에 또 한 2년 3년 걸려가지고 게임 다 끝나고 나서 복각한다라던가 이럴 수도 있잖아. 그거 생각해가지고 이제 약간 그래 나중에 빛을 발하겠지 하면서 그냥 투자해주는 듯한 느낌으로 들어갈 수는 있는데, 이게 장난삼아 하는 얘기지만 캐릭터 뽑는 게 기본적으로 2, 30만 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 막 들어가지시는 마시고요. 그냥 재미삼아서 얘기하는 거지만 현재로서는 그렇다. 얘를 막 평가하기에는 얘 복각 주기가 워낙 길었다 보니까 당장 이제 9월이거든요.
8월, 9월? 이때쯤 가면 이제 노드크라이 정보가 나올 거잖아. 근데 갔더니 진짜 노드크라이에서 신학이 엄청나게 활약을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얘기는 내가 뭐 말할 수는 없어. 이거는 맞추면 대단한 거죠. 근데 내 속마음은 하나 뽑아둘까? 이 생각이 들긴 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당장 키우더라도 차스카랑 쓸 수 있다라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 일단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적극적으로 뽑아라는 아니고요. 물론 아야카 같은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혹은 얼음원소 on-field 캐릭터가 있어서 신학이랑 파티를 짜는 게 가능하신 분들은 당연히 뽑아도 상관없죠. 자, 넘어갑시다. 가무. <laughs> 가무는 이제 어떻게 봐줘야 되나? 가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캐릭터가 워낙 매력적이다 보니까 외형이나 매력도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좋은 캐릭터로 볼 수 있긴 한데 메인 딜로 쓰기에 좋은 캐릭터냐라고 하기에는 이제 많이 지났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특히나 활 강공을 통한 조준 사격을 해야 된다라는 점에서 불편함도 많이 느끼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가무를 솔직히 말해서 얘를 무조건적으로 추천하는 시기는 한참 전에 지났죠. 그래서 최근에 가무를 또 어떻게 썼냐라고 물어보면 마비카 얼음 뿌리개 <laughs> 약간 나도 그 생각한단 말이야. 저런 아야토를 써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물 뿌리개, 얼음 뿌리개가 약간 그 유효한 순간들에 걔네들을 위해서 쓴다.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활용되더라도 그게 막 얘를 조롱하거나 그렇게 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렇게 따지면 피슬은 원래 물리 피슬이었어야 돼. 그쵸? 그런 것처럼 이 캐릭터의 설계는 처음에 그 방향으로 나왔지만 근데 어느 순간 얘를 활용하는 방법이 점점 바뀐다라고 하면 바뀌는 것까지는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무를 궁을 쓰는 서포터처럼 쓰겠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마비카랑 가무랑 많이 써보면서 많은 경험을 했을 때도 얼음 묻히는 캐릭터들 중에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거는 가무가 맞긴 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가무를 지금 뽑는 것까지는 모르겠고요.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서브로 쓰는 것까지는 당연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무는 그런 포지션적인 측면에서 최근에 융해를 또 각광을 받고 있는 가운데서 쓰기에는 괜찮더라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이야기를 다시 똑바로 하자면 뽑으러 들어가는 거잖아. 그런 측면에서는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죠. 핵심은 그거야. 신학은 미래도 있어. 불투명하긴 하지만 미래가 있죠. 노드크라이랑 스네즈나야에서 어찌될지 모른다라는 미래가 존재하는데 얘는 그건 아니야. 정확하게 지금 이 순간에 얘를 뽑는다라고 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메인딜로 들어가는 거는 이제 많이 시대가 지났기 때문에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그 외의 것, 서브 딜이죠. 얼음을 묻히는 서브 딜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몇몇 파티 제외하고 많이 쓰이는 건 아니고, 그마저도 사실은 그냥 뭐 가무 안 쓰고 로자리아 쓰지 뭐 해도 돼. 사실 융해 조금 덜 터뜨리지 뭐 상관없어. 그쵸? 그런 상황인 거라 가무의 입지는 상당히 낮은 상태로 고정되어 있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러네요. 특히나 이게 좀 시대가 오면서 바뀌어왔던 거긴 하지만 가무가 처음에 빙결을 썼었죠. 빙결을 쓰다가 융해로 넘어왔잖아. 그리고 융해를 넘어왔는데 단점, 융해를 넘어오면 큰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푸리나랑 쓰기 되게 애매해져요. 지금 마비카도 약간 유사할 수 있긴 한데 경험 많이 했을 거예요. 푸리나 쓰고 얼음원소 캐릭터 썼을 때 보스몹은 빙결에 걸리는 순간 머리 위에 원소가 지워져서 사라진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내 융해가 안 터지거나 그런 것들이 발생을 하는데, 최근에 메타는 마비카 이전에 푸리나였단 말이죠. 근데 푸리나랑 마침 막 이쁘게 쓰기에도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냐라고 물으면 그건 또 아니다 보니까 약간 원소적인 측면에서 받는 카운터적인 부분이 많이 있다. 이거가 개선이 되려면 원신에서 물론 이제 조금 반대긴 하지만 빙결 같은 게 걸렸을 때 보스몹이더라도 머리 위에 원소가 안 지워지고 남아있어야 돼. 반대로 푸리나를 반대로 넘겨줄 수 있다라는 게 성립이 되려면 마비카처럼 푸리나가 안 들어가도 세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본인 융해딜 파티에서 진짜 뭐 나히다 받고 막 오만 거 다 해가지고 겨우겨우 딜을 넣는 거잖아, 사실상. 융해 딜을 넣는다라고 하면. 근데 일단 그거마저도 호불호를 많이 탄다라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가 입지를 세우기가 쉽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뽑는 것까지 추천하냐? 뭐 다 동일하지만 애정이면은 당연히 가져가는 거는 뭐 가능합니다. 다만 현재 입지로만 봤을 때는 추천되는 상황까지는 아니다. 맞아요. 시틀라리가 내성 감소를 얼음원소한테도 줬다라고 하면은 얼음원소 융해를 터트리는 거에 대해서 메리트가 좀 더 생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의 파티도 다양하게 생겼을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혹은 뭐 그냥 단순하게 빙결로 갈 수도 있고. 근데 그마저 안 되게 돼버렸다 보니 가무는 많이 아쉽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 두 친구는 뭔가 바뀐 건 없어요. 모르겠네. 타르탈리아는 최근에 뭐 마비카랑 조합을 한다던가 그럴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 타르탈리아 쓰던 사람들은 타량카베가 편할걸? 타르탈리아가 좋아서 쓰는 거잖아, 사실상. 타르탈리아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그 몰아붙이는 이 공격이 좋아서 쓰는 거일 텐데 타량 10에 아 그쵸, 뭐 그쵸, 카즈하 빼고 넣을 수는 있긴 하겠죠. 내가 말하는 건 향릉을 대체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이 친구 현재 상황에서 플레이 스타일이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면 내가 타량카베에 대해서 낭만이 있느냐? 그게 좀 클 것 같긴 해. 영상을 봤는데 타르탈리아에 대해서 낭만이 있어 라고 하면 이 친구는 초창기 설계 중에서도 워낙 그 ICD 관련된 부분이라던가 이런 점에서 메리트가 있긴 해. 다만 많은 유저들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편함을 추구하게 되는 건데 반대죠. 나는 원딜링을 하고 싶다 하면 이제 얘를 쓰는 거거든요. 그게 재밌어. 원딜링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약간 그 뭔가 그렇게 이제 command 넣는 거죠. 격투 게임 하듯이. 그런 거 하고 싶다라고 하면 좀 쓸 수 있겠다. 최근에 시틀라리 넣으면은 뭐 쉴드 경직 저항까지 생기면은 좀 더 편할 수 있긴 하겠네요. 타르탈리아는 개인적으로 원신 조합의 역사에서 따로 떼야 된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긴 해요. 그래서 우리 생물 계통 분류학 보면은 은행나무 보면 여러분들 은행나무가 혼자서 쫙 자랐잖아요.
타르탈리아도 약간 그런 계열이야. 다른 캐릭터들은 서로 간의 조합이 이루어지면서 보강이 됐다가 뭐 새로운 게 추가됐다가 막 가거든. 얘는 평생 혼자 살아. 그냥 타량캅의 one tool로 쭉 가요. 근데 그게 먹혀. 워낙 고점을 만들려고 하면 만들 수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해외도 인기 많고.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타르탈리아 플레이 스타일의 매력이 내가 빠졌느냐, 이게 중점일 것 같고, 그 외의 부분 이제 여기 보이는 캐릭터들 좀 보면은 이제 얘네들은 on-field잖아요. On-field는 사실상 본인이 거기에 쓴다거든. Off-field들은 내가 도움을 준다라는 거잖아. 백출이랑 신학 같은 계열들은 이제 off-field에서 약간 서포터 느낌으로 들어가면서 여기에도 넣었다 저기도 넣었다, 어떨 때는 마비카 파티에 들어갔다, 어떨 때는 뭐 아를레키노 파티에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를 한다면 on-field라는 애들은 사실상 내가 주인이 되기 때문에 뒤에 누군가가 받쳐줘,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타르탈리아는 그렇게 받쳐줄 수 있는 캐릭터들의 폭이 많지는 않죠. 소 역시도 요즘 그렇고요. 그런 상황이라 사실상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친구에 대해서 애정이 있거나 플레이 스타일의 재미를 느끼는 경우가 아니라면 추천까지는 아니다. 소 역시도 동일하다고 봅니다. 일단 뭐 파루잔을 쓰든 푸리나를 쓰든 한눈을 쓰든 이 친구의 조합이 그 이후로 엄청나게 발전했냐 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닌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순수하게 바람원소 딜러라는 캐릭터들 역시도 원소 반응적으로 측면에서 제한이 있잖아. 예를 들면 불원소 캐릭터라고 하면 얘를 융해로 쓰든 증발로 쓰든 과부하로 쓰든 뭐 이런 식의 뭔가 원소 반응적인 측면에서 다른 계열로 빠지면 다른 조합을 짤 수 있는데, 소라는 캐릭터의 조합은 바람원소 깡딜을 밀어줘 이거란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 가명이나 다이루크는 증발도 섞어 들어가니까 데미지 펌핑이 된다라고 하면 소는 정직해요. 파루잔으로 인해서 내성감소나 피증 받고 치명타 받고 이렇게 들어가는 이걸로 그냥 깡딜로 찍는다라는 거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 가능하려면 새로운 서포터가 나와야겠죠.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풀원소나 바람원소들이 상대적으로 버전이 지나면서도 좀 느리게 성장을 하게 되는 게, 실로닌 같은 캐릭터가 대표적이었단 말이죠. 불원소, 번개원소, 뭐 얼음원소 다 전부 다 실로닌이 들어가는 순간 내성 감소라는 게 추가로 더 생겼네? 뭐 피증이 추가로 더 생겼네? 이러다 보니까 파티의 DPS가 확 뛰었단 말이지. 근데 소는 못 봤죠. 그런 측면에서. 약간 이런 거예요. 실로닌이 누군가를 밀어주기 위해서 나왔다는 느낌이 아니죠. 실로닌은 바위거나 불, 얼음, 번개, 물 이 친구들에 대해서 DPS를 높여줄 수 있게끔 나왔다라는 거잖아. 근데 바람원소를 높여주려면 바람원소를 높여주기 위한 누군가가 딱 나와야 돼. 그러니까 확률이 더 낮은 거야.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 소나 방랑자처럼 바람원소 메인 딜이다. 바위원소도 그럴 수 있긴 하거든요. 만약에 실로닌이랑 똑같은 느낌인데 바람원소로 누군가가 나왔더라면 반대로 얘가 각광을 받았겠죠. 근데 선택받지 못한 거지, 어찌 보면. 그래서 원신에서 바람원소를 밀어주기 위해선 다른 친구들은 옆에서 어부지리로 받아가, 예를 들면 클레 같은 캐릭터들이 실로닌 버프 받아가지고 어부지리로 세졌어, 이런 거는 가능한 시나리오인데 얘는 그럴 수가 없는 거야.
얘가 어부지리로 세지기 위해선 <laughs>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실론인 바람원소 버전이 나와야 돼. 원신에서 선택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불, 물, 번개, 얼음이냐 아니냐는 원신에서 계급 사회가 존재한다면 귀족이냐 아니냐라고 판정을 내렸을 때 귀족이 아니냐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서포터들 중에서는 정말 좋은 귀족 포지션이거든요. 카즈하도 그렇고 한운도 그렇고. 근데 on-field 딜러로 들어가는 순간 귀족 포지션에 들어가기 너무 힘든 상황이 되는 거야. 왜냐면 나만을 위한 서포터를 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 가능성이 너무 낮기 때문이지. 확률이 낮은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세지기 위한 버프를 받으려면 다른 누군가가 출시를 해주지 않는 이상, 저격해서 출시하지 않는 이상 힘드니까 개인적으로는 소 역시도 애정이 아니라고 하면, 물론 파루잔, 한운, 푸리나까지 잘 받아먹은 것도 맞긴 해요. 지금까지. 문제는 그게 고점이어서 그런 거라 이 친구가 더 세질 수 있을까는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실 그거 감안해서 그게 약하냐 그건 아니에요. 그 약하다는 아닌데 문제는 우리가 최근에 경험한 게 뭐야 라는 <laughs> 거죠. 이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 얘 때문이에요. 뭐 물론 느비예트 나왔을 때도 유사한 반응이긴 했을 거야. 다 얘 때문이야, 얘 때문에 지금. 다 만족을 못해 이것 때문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개인적으로 여기 보이는 요 7명이죠. 7명의 캐릭터들 중에서 내가 만약에 픽업 들어가는 순서를 좀 따져보자라고 하면 티어를 나눈다고 생각을 할게요. 7명 중에서 티어를 나눈다고 생각하면 상신은 무조건 제일 밑이고 뺀다 치고 5명 중에서 요 2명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백출은 아직까지도 우리가 서포터 수가 부족한 원신 환경에서 충분히 쓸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얼마나 내가 많은 서포터들을 가지고 있냐 라고 하면 그게 고려해서 안 뽑아도 사실은 큰 문제 없는 걸로 보이고, 그런 적인 측면에선 사실 다 안 뽑아도 됩니다. 다 안 뽑아도 돼. 근데 난 심심하니까 같이 하고 싶어. 나도 리월 묶음 배너에 발 한번 담갔다 빼고 싶긴 해 라고 생각이 들면 이제 들어가 보는 건데, 그때 이제 고른다면 이 둘 중 한 명. 이제 두 가지가 갈래가 다르죠. 백출은 현재로서도 쓸 곳이 있긴 하다. 프론소나 뭐 뉴비 파티나 이런 식으로 쓸 때는 있더라. 신학은 코인 투자처럼 해라 이거죠. 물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코인 투자가 아니라 아야카라던가 얼음원소 캐릭터들한테 버프로 줄 수 있어 라고 하면 지금 당장 잘 쓸 수 있으니까 괜찮지만, 차스카 파티에서 현재 쓰는 거 제외하고는 다른 용도로 쓰이는 거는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요 둘은 티어는 위에 있지만 뽑으러 들어가는 이유는 다를 것이다. 구요. 가무, 타르탈리아, 소 이 셋 다 진짜 쉽지 않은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플레이 스타일에 대하거나 그 캐릭터에 대한 애정이 크게 작용할 것 같아요. 진짜 크게 작용할 것 같거든. 그래서 재미도로 따져야 될 것 같아요. 재미도. 이거는 여러분들한테도 이 셋은 동일 티어로 두고 여러분들이 재밌어하는 캐릭터를 뽑으세요 이쪽일 것 같거든요. 얘네들 사이에서의 티어를 나누지는 않을 것 같고 서포터들이 우선순위고 나머지를 딱 나눠서 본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단 말이야. 이 세 명 중에서 개인적인, 그러니까 루시드리 입장에서 만약에 누군가가 저 루시님한테 한 20만원 드릴 테니까 얘네들 중에 하나 뽑아보세요 라고 했을 때 누굴 뽑을 것이냐 라고 물어보면 약간 내가 이 가무를 맛보기 전, 가무 마비카를 쓰기 전에는 타르탈리아였어요. 왜냐면 타르탈리아에 대한 로망을 아까 얘기했었잖아. 내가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라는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니야. 문제는 장난감이라는 게 좀 크거든요. 얘는 장난감으로 좀 빨리 치환될 것 같아, 내 입장에서. 근데 나는 이제 유튜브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되게 나선을 많이 돌잖아요. 손이 피곤하면 어느 순간부터 게임이 하기 싫어지거든요. 딱 그 영상 하나 찍는 용도일 것 같은 느낌. 개인적으로 한 번 놀고 한 반년 안 보다가 한 번 더 꺼내서 놀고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은 느낌. 타르탈리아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장난감으로 놀고 <laughs> 반년 정도 안 보다가 들어가고. 반대로 가무가 개인적으로는 이 고급 얼음 뿌리개로서의 만족도가 마비카 때 좀 <laughs> 만족스러웠어요. 개인적으로는 마비카 아니라 차스카에 넣어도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고급 얼음 뿌리개 이거 약간 활용도 좀 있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최근 내 상황에서 고르라고 하면은 가무가 1순위일 것 같아. 얼음 뿌리개 용도로 나는 그런 거로 쓰일 수 있다라는 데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가무 타탈 소수순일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소의 플레이 스타일 자체를 별로 안 선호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 개인의 영역이라 그랬잖아요. 이 소의 플레이 스타일을 별로 선호하지 않긴 합니다. 낙공 자체를 호두 낙공은 재밌게 좀 잘 쓰는 편인데 소 거는 썼어도 별로 막 재밌다고 느끼지 못했던 것 같긴 해. 깡딜이라 그런가? 그런 측면에서 이 둘 제외하고 밑에 세 명 중에서 고르라고 하면 나는 그래도 얼음 뿌리개로서의 <laughs> 역할이라도 할 수 있는, 앞으로 누구든지 간에 얼음을 뿌려줄 수 있는, 차라리 세팅도 그렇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타르탈리아는 딱 일주일 놀고 창고에 박아줬다가 6개월 뒤에 일주일 놀고 창고에 박아줬다가 이럴 것 같은 느낌이고, 가무를 뭐 활용 가능하죠. 그 정도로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추천의 영역이 아니에요. 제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영역을 얘기한 겁니다. 내가 묶은 배너 중에서 들어간다면 이 둘 중에서 고르는 쪽을 추천하는 거는 맞고요. 제일 좋은 거 원석 아껴두는 게 제일 좋고요. 원석 아껴서 다음에도 나오는 캐릭터들 뽑는 것도 괜찮다고 봐. 다만 5.4에 공개된 신캐가 말이 좀 많아서 <laughs> 그것 때문에 심심할까봐. 5.4 신캐가 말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남연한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친구한테 좀 요것저것 해가지고 이런저런 조합들 이쁘게 써보지 않을까 싶네요.